자, 이번에는요, 뭉쳐야 산다라는 교훈을 몸소 실천하고 계신 분들을 찾아가 봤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부동산 중개업자, 임대사업자, 개발사업자, 관리사업자에 이르기까지 부동산 관련 종사자들이 다 모여서 뭉쳤습니다. 왜 뭉쳤는지, 뭉쳐서 좋은 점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들어봤습니다.
중소기업청의 설립인가를 받고 중소기업중앙회의 관리감독하에 지난해 말부터 운영. 이들은 모두 다양한 부동산 산업에 종사하고 있다는데 서로가 윈윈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아 한마음 한뜻으로 뭉치게 됐다고.
중소기업중앙회 소속의 부동산 산업 분야의 유일한 대표조합입니다. 그래서 전국 직능조합이고, 이러한 전국 부동산 산업 분야의 직능조합은 그 성격이 그 중개산업 분야라든지 부동산 관련 산업 분야의 협동화, 협업을 통해서 그 시너지를 끌어내고, 그래서 국민 경제에 기여하고, 그 다음에 국민의 부동산 소비에 대한 건전한 유도, 이러한 것들을 목적으로 해서 설립된 조합입니다.
부동산 중개업자에서 개발업자, 임대와 관리사업자에 이르기까지 관련 산업 종사자들이 모두 함께 설립했다는 한국부동산사업협동조합. 이들이 뭉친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었다는데?
이제는 개인이 따로따로 자기 이익만 위해서 추구할 수 있는 사회가 아닙니다. 그래서 서로 협동하고 공유하고 나눠주는 이러한 사회문화적, 사회 공동체적 문화의 환경 변화, 이 두 가지가 맞물리면서 자연스럽게 구성됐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시행 초기인 지금은 우선 일반 중개사업 분야에 초점을 맞춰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는데 다양한 사업 분야의 구성원들이 함께 모인 만큼 이를 적극 활용한 공동의 브랜드와 중개망을 구축, 각 분야별로 조합원들 간의 정보교류 활성화를 위해 노력하면서 필요한 전문 교육도 함께 진행 중이라고.
현재 실천하고 있는 프로그램을 짧게 말씀드리면 크게 보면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우리 공통 인프라 시스템 구축 사업. 이것은 협동 중개에 관한 플랫폼 전산 개발이에요. 그래서 많이 진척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일반 중개 영역을 확장하기 위해서 프랜차이즈 입지 중개의 전문화, 그 다음에 외국인 중개의 전문화, 귀농 귀촌 중개의 전문화, 이런 것들을 카테고리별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서 각 중개사분들을 그 교육 등을 통해서 각 분야별 전문 중개사로 집중 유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약하지만 여럿은 강한 법. 조합원 간의 긍정적인 시너지 효과가 발생하도록 앞으로 교육과 업무 시스템을 더욱더 정비해 나갈 예정. 또한 한 뜻으로 뭉친 조합원들을 위한 토탈 자문 서비스 및 부대 수입 증진 방안 등도 이들이 함께 고민하며 대책을 마련해 나가는 부분 중 하나라는데,
조합의 그 협업사업을 통해서 우리 조합을 많이 이용할수록 우리 조합사가 협업사업에 많이 참여할수록 수익을 많이 가져갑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전체 결산을 통한 배당 정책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저희가 신경 쓰는 게 이제 후생복지예요. 우리 중소기업이나 특히 소상공인 자영업들은 이 후생복지 굉장히 취약합니다. 그래서 그 후생복지에서 여행, 문화, 그 다음에 상조, 서비스 이런 것들은 이미 시스템화 됐고요. 특히 우리가 지금 기획하고 좀 많이 연구하는 것이 연금입니다. 노후연금. 노후연금에서 무방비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을 기획 추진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프랜차이즈 창업 컨설팅 사업과 더불어 전통 한옥마을의 세계화와 보급화에 주력할 예정. 이를 위한 한옥 사업 세미나가 6월 중에 개최된다는데 일반인들도 부담 없이 참여가 가능하다고.
전통 한옥마을에 대한 그런 문화산업으로서의 그 전통 한옥마을의 가치 재발견 등등을 주제로 해서 거기에 대한 문화 세미나가 있고 전문가분들의 어떤 세미나가 있고 그 다음에 전시회가 또 겸해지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 문화 세미나에 우리 시청자분들도 시간 되실 때 꼭 오셔서 같이 한번 호흡하고 관람하시고 또 세미나를 듣고 이렇게 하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로 믿고 있습니다.
네. 요즘 뉴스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그 이제 바닥을 친 거 아닌가, 부동산 시장이 다시 살아나고 있다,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하죠. 물론 정부에서 대책을 그렇게 세워놓는 것도 도움이 되겠지만 현장에 계신 분들께서 이렇게 자구책을 세워서 스스로 발돋움할 수 있는 이런 발판들을 마련하는 모습들 참 보기 좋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자, 여러분, 평소 본인 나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 주변의 형님들을 보면은 아유, 이제 뭐 많이 살았지, 이제 꺾였어 나는, 이런 얘기들 하시는데요. 금물이랍니다. 그런 생각을 하면요, 예를 들어서 이제 위가 많이 망가졌나 봐, 낡았나 봐, 이 생각하면 위가 정말로 낡아버린답니다. 뇌가요, 자기 생각을 갖다가 그대로 반영을 해서 자기 몸에 반영을 하는 거죠. 난 젊어, 한창이야, 아직 멀었어, 이제 시작인데 뭐 반도 안 살았어, 이 생각하시면요 더욱더 젊게 사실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런 활기찬 생각 가지시면서 활기찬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핫이슈매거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